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예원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프리뷰쇼하는 스튜디오가 아니라요, 칠레와 스페인이 경기하는 경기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장지현 해설위원과 김일중 캐스터와 함께 현장 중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스페인 옷 입고 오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 칠레 응원하나요?
그래서 지금 칠레 팬들이 지나가면서 저를 보고 계속 칠레, 칠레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네.
그래도 월드컵은 다 같이 함께하는 축제다 보니까 뭐 브라질 유니폼 입은 사람도 있고 독일 유니폼 입은 사람도 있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빼요. 안녕하세요, 김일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예원입니다.
네. 자, 스페인과 칠레의 경기를 저희가 장예원 해설위원과 현장에서 중계해드렸는데 방송 화면에 잡히더라고요.
네.
저는 SBS 카메라에만 찍혀봤는데 전 세계인이 보는 카메라에 찍힌 기분은 어때요?
아니, 사실 저는 전광판에 나오는지 몰랐어요. 안 보였기 때문에.
예.
근데 이렇게 기분 좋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뭘 다 알고 저렇게 웃는데 뭘.
<laughs> 근데 여신은 아니고요. 그 현장 중계 따라갔는데 좋은 경험 한 것 같아요. 여신은 아직은 아니고 축구 귀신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예누자이나.
아, 그래도.
네, 제가 또 언제 어떻게 경기장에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SBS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여기서 열심히 방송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When the going gets tough, the tough get going. One love.